안녕하세요. 부진장 행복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이크와 카메라를 해발 사백 미터, 오백 미터 산 정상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뷰티풀 레이크 용담호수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진안군의 명소 용담댐 예, 전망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저녁 노을이 예, 아주 멋지게 장관을 이루는데요. 진안읍에서 흘러내리는 음, 죽도를 거쳐서 진안읍 가망리와 죽도 그리고 상전 추동을 거쳐서 내려오는 물이 이곳 월포대교, 저 멀리 월포대교가 보이는데요. 이 월포대교를 지나서 어, 이렇게 내려오는 물이 이쪽 비대 코크니, 코크니와 세벌이를 음, 지나서 휘돌아가는 회룡입니다. 여기가 어, 돌아가는 코스인데, 옛날에 이 길로 이쪽에 지금 바위가 돌출된 이 길이 신장로길이어서 포플라 나무가 쭉 있었고, 아, 여기 이쯤이 에, 낚시 포인트입니다. 낚시 포인트라서 어, 저희 돌아가신 선친도 여기에서 어, 낚시를 했던 생각이 지금도 자주 나는데, 에, 여기에 뭐 조개도 많고 뭐 쏘가리 또 하여튼 뭐 가물치 큰 어종, 뭐 메기도 뭐 팔뚝만한 정말로 그런 애기만한 메기도 있고, 어, 물반 고기반이었던 용담호수. 지금은 여기에 이제 학교도 있었고 세벌이 그 너머 또 다리 거기 이런 그런 수몰된 지역에 마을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섯 개의 마을이 어, 육 개면 어, 만 이천 명이 어, 외지로 이주시키고 지금은 물이 가득 차서 예, 용담호가 어, 이렇게 형성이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보는 용담호가 가장 아름답다고 정평이 나 있는 진안군의 명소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어, 어, 바라보고 있으면요, 저 멀리 운장산과 또 구봉산 능선도 이렇게 쭉 파노라마처럼 예, 금남정맥이 예, 펼쳐져 있습니다.
예, 너무나 아름다운 진안군 용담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상전과 안천 터널, 예, 중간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지금 이제 해가, 어, 서산에 걸렸고 이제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데요. 너무나 저녁놀이 멋있습니다. 이 해가, 어, 노을이 지면은 또 어둠이 오는데 어둠이 오기 전이 가장 밝고 또 아름답다고 합니다. 불현듯 전영록 선배님의 저녁놀이, 예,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어, 잘 가사는 생각이 안 나는데요. 예, 저녁노래, 저녁노을이 생각나는 아름다운 용담 호수 전경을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네, 진안에 오시면 꼭 한번 들리셔서 촬영도 하고 그리고, 어, 한눈에 펼쳐지는 용담호의 파노라마를, 예, 한번 가슴에 담으시고 또 호연지기를 기르시는 행복한 추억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계적인 방송 무진장 행복한 티비였습니다.